아, 김스타고 한번 길을 한번 따라 봅시다. 여기 어딘지. 아, 예. 아, 여 지금 구미시 양호동, 예, 지금 여기 공사를 하는 곳입니다. 공사해가지고 좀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차들이 다닐 것입니다. 여기는 국, 예, 예. 여기는, 예, 여기는 당연히 지금 여기는 국도지요. 국도, 국도요. 와호, 와, 이거 지금 저쪽에 보니까 옥계동인데요. 지금 예, 앞, 예, 원룸이 보입니다. 야, 예, 예, 김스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계 시청자 여러분, 김스타입니다. 와, 여기 지금 어딥니까? 와, 아파트도 많고요. 지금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 도로를 지금 중이고요. 야, 김스타가, 아이고, 김스타도 이렇게 추운데 바깥에서 이렇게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우리들의 아버지는 이렇게 고생하시지요. 그래 자식을 키우지 않습니까? 아이고, 또 학생 여러분들, 예, 초중고 대학생 여러분들, 부모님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학비를 벌고 있습니다. 쉽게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엄마, 아빠, 부모님 어깨 좀, 양쪽 어깨 좀 주무려 드리세요. 얼마나 이렇게 자식 키운다고 고생하신다고요. 아, 부모님 잘 또 어깨 주무리고 잘 좀 해주세요. 여기 효, 효자입니다. 효자 효녀입니다. 예, 그러면 김스타를 한번 따라오이소. 예, 시청자 여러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오세요. 아, 예, 이게 뭡니까? 어, 예, 저를 한번 따라오세요. 한국 여러분들은 예, 예, 이게 금방 하는데 외국 분들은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거를 예, 예, 한번 예, 해석해 보세요, 한번. 공사 중 외부인 출입 금지입니다. 어이구, 좋지요. 요 시, 요는 시- 예, 요, 요는 시골 같지요. 요 시골이네 보니까 뭐 시골이지요. 아이고, 너무 좋지요. 와, 이게 뭡니까? 아, 배추 농사를 지어놓은 곳이네요. 아, 한번 볼까요? 예, 김스타도 농사를 지어봤기 때문에 압니다. 어, 이게 뭔지 아세요? 예, 이게요. 예, 이게 뭔지 아십니까? 여기 깨입니다, 깨. 여기, 예, 예. 여기 지금 무슨, 예, 예. 깨, 깨인데, 이게 무슨 깨인지 모르겠네, 저도요. 예, 저도 깨 농사를 지었거든요. 참깨가 아닙니다, 참깨. 참깨가 아닙니다. 참깨는, 예, 예. 참깨가 아니고요. 예.
예, 제가 농사를 지어봤습니다. 요거는 배추 농사, 배추 농사는 예, 제가 짓진 않았고요. 예, 뭐 상추라든지 고추라든지 그리고 여러 농사를 제가 좀 지어봤습니다. 예, 예, 지어봤고요. 예, 예. 고소한 냄새 나는 겁니다. 여기에 여 깨입니다. 깨 여기. 예. 아이고, 그런데 이거 농사 짓는다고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이거 더울 때 해야 되는데, 아이고, 허리가 아파가지고요. 아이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힘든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먹는 것 같아도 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수고가 없으면은 정말 힘든 것입니다. 아유, 농사 짓는 분들, 농부님들 감사합니다. 저도 농사 지어봤지만 너무 힘들어요. 와, 벌써 수, 오, 벌써 벼농, 아우, 날씨가 춥기 때문에 벌써 벼농사 다 했지요. 벌써 다 수확 다 했지요. 당연히 수확해야지요. 날씨 추워서 지금 벌써 십이월 달이 됐는데요. 벌써 시간이 벌써 시월 달, 십이월 달에 갔지요. 시간이 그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조금 있으면은 십이월 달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김스타도 이제 한 살 더 먹겠네요. 어, 예, 김스타도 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십이월 달이 되냐 일월 달이 되냐, 예, 하루속히 예, K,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뭐 케이블 방송도 괜찮습니다. 얼마 전에 예, 에스비에스 순간, 순간포착 세상에 이런 일이 예, 제보를 했는데, 아이고, 제가 직접 제보를 했어요. 제보를 하는 거 아닌데 작, 작가님이랑 한참 동안 이야기했어요. 저 사연이랑 예, 예, 교통사고 제가 났었거든요. 그렇게 힘들게 좀 살았었고 아내와 떨어졌다고 예, 이야기를 하고 제 전화번호랑 예, 또 유튜브랑 또 주소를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작가님하고 한 십몇 분을 이야기했는데, 어우, 잘하면은 예, 예, 여러분들과 그 방송을 통해서 김 작가, 예, 김스타 엔터테인먼트가 더 빨리 또 이렇게 다갈지 모릅니다. 예, 예, 제가 많이 하면은 예, 제이와이피, 예, 에스엠, 와이지 연습생들, 뭐 스타 되지 못한 분들, 그리고 또 뭐, 뭐 연습생 아니더라도요, 정말 스타의 기질이 있고 하신 분들, 열심히 한 사람들께 제가 많은 분들한테 기회를 못 주고, 일단은 김스타가 뜨고 나서요, 예, 예, 그분들하고 일단은 가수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분들을 바로 패널로 방송국에서 저 패널 출연할 때 바로 같이 그분하고 같이 방송에 출연해서 예, 저, 예, 저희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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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들을 바로 알릴 겁니다. 어휴, 너무 좋겠다. 나도 김스타, 오, 저도 김스타 엔터테인먼트 대표님한테, 어이구, 잘 보여야겠네요. 아이고, 아직까지는 잘 보일 거 없어요. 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어디라도 저 김스타 아니래도 어느 분들도 다 이렇게 예, 기회가 옵니다. 그런데 열심히 하지 않고 그냥 기회만 노리는 사람들은 아무한테도 안 옵니다. 기회란 거는 예, 열심히 하고, 그냥 열심히만 하면 안 되죠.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현명하게 대처하고, 예예, 제가 공명하지 현명하지 대처하고 슬기롭게 무슨 일이든지 잘 풀어나가고, 그냥 시간만 흘러간다고 뭐든지 성공하는 길은 없습니다. 계획을 잡고, 예, 계획을 잡고 있는 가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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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 지피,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를 알고 적을 알면은, 예, 예, 백 번을 쌓아도 위태롭지가 않다고 했지 않습니까? 손자병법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 됩니다. 본인부터 알고 상대방을 알아야 되죠. 예, 상대방 알고 나 자신도 또 모르면 안 되고, 예, 상대방 아는, 이제 나를 아는데 상대방을 모르면 안 되고, 예? 나를 모르는데 상대방 알아봤자 본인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에서 절대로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예, 예. 또 개인의 문제도 똑같고요. 그리고 어느 나라 전, 이제 전쟁을 할 때도 다 똑같습니다. 이거는 어느 병법에 다 들어갑니다. 사회생활에도 손자병법, 예, 다 들어갑니다. 예, 예. 아, 오늘 또 김스타님하고, 예, 예, 김스타 또 오늘 또 세계 시청자 여러분하고 오늘 또 좋은 말도 또 나눴고요. 아이고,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보냈는데, 아, 여러분, 어, 정말 김스타, 아이고, 참 대단하시죠. 날씨 추운데 이렇게 또, 예, 예, 여기는, 예, 아유, 땀과, 예, 또 피땀이 흘린 곳입니다. 또 이렇게 공사하신 분들이 이렇게 공사를 하셔서 다리를 이렇게 놨었고, 이렇게 또 공사를 해서 조만간 좀 있으면은 또 차들이 또 지나갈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예, 예, 피, 피와 땀이 흘렸고, 예, 이렇게, 예, 그렇게 노력해서 이렇게 다리가 만들어지고, 예, 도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잖아요. 가만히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도로와 또 훌륭한 다리가 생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예, 예, 열심히 하면은 또 열심히 하고 또 현명하게 대처하고, 잘 모르면은 인터넷 또 이렇게 돌아, 예, 찾아보시고요. 모르면은 끝까지 파고드세요. 그러면은 성공의 길을 열립니다. 힘들다고 아, 나 못해 하면 아, 성공할 수 있겠어요? 힘들어도 열심히 노력하고, 한 번 안 되면 두 번, 열 번 안 되면 천 번, 만 번. 예, 예. 한번 도전해 보세요. 한번 도전해 보시면은, 아, 여러분들 성공의 길은 누구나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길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예, 짧은 시간이라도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슬기롭게 대처하고, 예, 또 현명한 사람을 만나서 얼마나 빠르게 그 사람이 슬기로, 세상에는 예, 똑똑한 사람들은 너무 많습니다. 똑똑한 사람이 세상에 중요한 게 아니고 현명하고, 예, 예, 현명한 사람하고 제갈공명 같이, 예, 예, 지략적인 사람이 필요합니다. 예, 예, 임금님한테 누구 어느 사람이 필요합니까? 간신이 필요합니까? 간신하고 충신의, 예, 예, 간신하고 충신은 바로 찾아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찾아내냐고요? 간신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의 이익을 하는 사람이, 예? 임금님 앞에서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항상 아부만 하는 사람이, 아첨만 하는 사람이 간신이고, 충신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예? 예, 임금님 앞에서 바른 소리 하고, 할 때는 하고, 예? 그렇게 해야지. 쓴소리를 들었더라도 그런 사람이 돼야지 나라를 지키고 우리 민초들을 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경제는 어떻습니까? 지금의 경제는 간신들만 지금 우글거리지 않습니까? 지금 당장 임금님, 임금님이 지금 누군가요? 지금은 대통령이잖아요. 예, 예. 그 옆에서 누가 그 지금, 예, 충신이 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지금 몇 사람이 있습니까? 바른 소리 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지금 옆에서 간신들 같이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뭐 하십니까, 지금? 예? 옛날에 사육신처럼 자기 목숨도 가, 이렇게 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몇 번이나 됐습니까? 정신 차리세요, 정치하시는 분들. 예? 옛날에는 임금님 옆에서 충신되려고 고리를 지키려고 사육신들이 자기 목숨을 바쳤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위태롭습니다. 지금 예, 강대국들이 지금 사방 곳곳에서 우리나라를 삼키려고 하고 있고, 강대국인 미국은 우리를 지금 방위비를 몇 배를 하려고 지금 어리렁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우리끼리 국회의원들끼리 지금 여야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예? 민식이법도 제대로 통과 못하진 못한 국회의원들이 지금 큰 나라 역사를 창조하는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김스타 김 작가가 글을 쓰는 사람으로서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민초들을 생각하십시오. 예.
정치하시는 분들 정신 차리십시오. 김스타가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김 작가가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이제 민초들하고 일어서겠습니다. 이제 정신 차리고 일어납시다. 이제 민초들이여 일어납시다. 우리 백성들이여 일어나서 우리나라를, 한국을 되살립시다. 예, 안녕하세요. 세계 시청자 여러분. 아이고, 예, 김스타가 어디 애국자인 건데요. 아니죠. 당연히 국민으로서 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누구라도 이렇게 나라를 일어서야 되지 않습니까? 전부 다 눈치 보고 정치하는 사람들 하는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정치 못하면은 글을 쓰는 사람 시인으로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김 작가, 김스타가, 김 시인이 이제 이상화 윤동주 시인처럼 애국 시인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글을 써서 국민들에게 계몽하겠습니다. 이제 국민들이여 일어나십시오. 이제 우리가 일어서서 세계 만방에 우리 대한민국을 더 높이시다. 우리도 강대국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정말로 열심히 살아서 피와 땀을 흘려서 애국하는 정신으로 국회의원들을 바로 잡고 정치하는 사람들을 바로 정신 차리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드디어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우뚝 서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때까지 우리 김스타와 같이 함께 일어섭시다. 감사합니다.